도로시 게임즈.
오늘 해볼 게임은요, 뒤돌아보지 마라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어떤 게임인지 한번 시작해보죠. 오, 시작했다, 시작했다. 마치 우리는 원시인 같군요. <laughs> 점프 뛰는 것만 해도 오! 오! 놀랬어. 일주일 동안 방송을 쉰 도로시. 도로시는 이 절벽에서 뛰어내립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끝이 아닌데? 끝이 아니야. 어! <laughs> 잠깐만. 주인공 고통받는 게임인가? 방금 뱀 나왔어. 점프해서 뛰어야 되나? 어, 어, 어. 어, 야, 이놈이! 아! 어, 이 뭐지? X키나 스페이스로 하면 쏠 수 있다. 이리 와. 자, 뱀, 뱀, 쉬, 뱀. 아, 아, 죄송합니다. 와, 와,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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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어디 이런 뱀 같은 것이 이거? 해봐, 해봐, 해봐. 뱀을 죽였다. 절벽에서 떨어지고 <laughs> 뱀을 죽이고. 이거 힐링 게임 만든 거야, 이거? 어? 잠깐만요, 이거. 자, 자, 떨어지면 죽살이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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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쥐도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다. 죽일 수 있다. 오! 박쥐도 죽였군요. 박쥐를 죽이고 뱀을 죽이는 살인마 도로시장. 아, 무조건 다 죽여야 되구나. 오, 오호. 어딜, 어딜. 아, 어딜. 고드름 같은 게 말이야. 어? 가볼까나, 이거? 어? 거미 같은 게 막 튀어나와가지고 말이야. 어? 공격하고 거드름이 딱 떨어지겠지, 이거. 아, 뭐야, 이거 그런 게임이구나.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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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거미 같은 게, 이거 박쥐 같은 거, 이거. 어? 어? <laughs> 아니, 누가 힐링 게임이라고 그랬어? 어, 야, 이거 진짜. 어, 간만에 사람 열받게 하네요. 이거 뭔 게임이지? 잠깐만. 제트. 그렇지. 호다다다다다. 이제 오른쪽으로 쭉 가면은 저 거미가, 빌어먹을 거미가 저한테 덤빌 겁니다. 보세요. 샤! 하! 덤벼. 아이, 야, 야. 야, 공, 너 어디 가, 저 어디 가니, 저거? 저 어디 가니? 오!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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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왜 그러냐고! 아! 방금 뭔 일이 일어난 거지? 얘 또 뭐야, 이거 뭐 어떡해, 이거. 아, 힐링 게임이 아니고 킬링 게임이에요, 이거는. 하나, 둘, 오호! 하나, 둘. 전기 충격, 오케이, 이게 좋았어. 어? 뭐야, 이거 사람이 하라고 만든 건가? 어, 다, 다, 다! 아, 됐어. 좋아. 아, 근데 이 남자는 왜 여기 아래로 떨어진 거지? 아, 안녕, 여러분. 저 도로시. 여기서 제 방송을 마감합니다. 안녕!
에? 어, 어, 뒤에서 뱀이. 어짜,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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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아, 아, 선생님, 아, 가만히 좀. 어우, 진짜, 진짜, 어우, 진짜, 어우, 진짜. 그만해. 적당히 해, 적당히 해. 이것들이 갤러군가 이게. 내가 간만에 <laughs> 방송 일주일 만에 켜가지고 지금 잠잠하고 좀 조용히 차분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단 말이야. 그만하라고. 또? 거미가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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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또 미쳤네, 또? <laughs> 거미가 또 미쳐 날뛰고, 아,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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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또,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이거, 어? <laughs> 엄마, 어머, 정신 나갔어, 드디어 이거? 무슨 게임 이거? 언덕이 안 보이는군요. 지금 언덕이 안 보여. 어우, 야, 이거. 어, 따, 따, 따. 아! 됐다. 하. 헉! 여기 어디야? 이상한 거미, 뱀, 괴물들을 지나서 깊은 아래로 떨어지고. 헉, 심지어 이제 슈퍼마리오 같아요, 이거. 뭐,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다시. 어, 그렇지. 생길 줄 알았지. 슈퍼마리오 같이 말이야. 어! 어, 그렇지. 어! 어! 괜찮은 게임이야. <laughs> 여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어디야. 야! 됐다. 어, 좋았어. 좋았어. 그리고 어떤 사람이 힐링 게임이라고 했어요? 당신 머리에 총을 쏘겠다고요. 내가 얘기했죠. 잠자는 로시장을 건드리지 마라. <laughs> 누구야? 힐링 게임 누구야? 야! 아! 엉덩이가 몹시 따가웠습니다만, 어, 야, 박쥐 뭐하는, 야, 박쥐도 뭐하는 거야, 이게. 지금이다! 아? <laughs> 에? 에? <laughs> 어, 지금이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길이 없어지기 전에. 오케이, 그렇지. 아니, 잠깐만, 어디로 가요? 지금, 지금, 지금 좋았어. 지금 좋았어. 지금 좋았어. 오케이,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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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사일생, 구사일생, 구사일생. 어, 왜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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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숨 좀 돌릴 수 있어. 좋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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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이 정도는 가뿐하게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옥으로 왔군요. 이 지옥에서 저는 드디어 진정한 악마 로시장으로 변하는 겁니다. 무엇이 중헌디? 내 딸은 내가 살릴 것이오. 니들 다 보여. <laughs> 다 나오라고. 아, 아우, 얘 뭐야, 어떡해. 아, 왜 이렇게 세, 이거. 아, 아, 잠깐만. 간다! 빡빡빡빡빡 들어와. 들어와, <laughs> 들어와, 너. 들어와. 어, 꽃! 무엇이 죽었니? 어, 좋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삼, 감 잡았어. 어, 선생님. 감 잡았어. 한 대 더. 어, 아니, 아니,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패턴이 왜 이렇게, 왜 그래, 왜 그래. 내가 외지인을 잡았다고! <laughs> 어, 이제 딸내미를 구할 수 있겠어. 갑자기 왜 곡성으로 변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뭐가 중요해. 가보자고. 어, 뭐 내가 이상한 개도 죽인 양반인데 말이여. 뭐가 힘들겠어. 가보자고. 와, 이거 알몸으로 뛰어댕기는구만 이제. 어? 어, 빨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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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쪽수가 이렇게 많, 많을 때는 도망가는 게 산책이요. 그렇지, 그렇지. 어우! 지옥으로 빠져버린 나의 딸내미를 구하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일 줄이야. 그렇지. 어, 어, 저것이 진짜다. 저것이 진짜야. 저것이 진짜요. 저것이 진짜요. 저 어떻게 저거 피해? 오호! 야, 저 어떻게 피하지? 와, 좋았어. 어, 여러분, 이 게임의 의도를 알 수 없지만 저는 보스를 물리치고 또다시 또다시 먼 곳으로 내려갑니다. 이번엔 진짜로 안녕히 안녕히 할 줄 알았냐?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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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어딜 덤벼, 어딜 덤벼. 힘들군요. 뭐 이제 점프 뛰어서 올라가야 되는 건가? 그렇지, 그냥 이거 뛰면 되지 이거. 오오오오, 선생님 이거. 어어, 아 선생님? 어어, 그렇지, 그렇지. 잡았다. 이제 저 윗놈을 잡아보지. 자, 가자. 너 정도는 말이요. 이거 멀리서 잡아도 되는 거요 이거. 어어, 그렇지, 그렇지. 봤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구할 수 있습니다. 나의 나의 딸내미 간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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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그래, 왜 그래. 뭐 하는 게임이야 이거. 어, 고드름 이거, 이거 낚시, 이거를 낚시를 하네 이거. 데미지가 하나도 안 들어가. 머리를 노리겠다. 오케이! 덤벼라! 덤벼! 어, 혼자 안 되니까 이제, 어?
나를 상대할 새로운 부하를 내보낸다 이건데, 아쿠마의 미끼를 물면 안 돼. 정신 잘 차려. 도성. 당하면 안 돼. 그래! 그래! 잘하면 이길 수 있어. 또 거미 두 마리 부르는 패턴 또 더럽게 보여줄 것이요. 그렇지. 그렇지. 어. 거미 닿으면 죽는데 저거. 아, 그렇지. 어. 좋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대만 더 치자. 아, 그렇지. 잡았어. 내가 잡았어. 믿음만이 살 길이요. 됐다. 이놈의, 이놈의 고드름까지. 어찌하여 우리의 도로시장은 이런 곳에 오게 되었을까요? 정말 알 수 없습니다. 이렇게 캄캄한 곳까지 오다니. 어? 아! 딸이 아니고 사랑하는 애인을 구하러 오는 거였어. 이거 마치... 일단, 일단 가자. 마치 예전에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지. 알고 있어? 뒤를 도, 돌아보게 되면 저승에 있는 사람을 구해올 수 없고 다시는 영원히 영영 만날 수 없다는 지옥에 들어간 한 남자의 이야기를 보는 것만 같구만. 내가 당신을 정말로 보고 싶지만 뒤돌아보면 당신을 도저히 만날 수가 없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왠지 그런 이야기가 생각나. 어! 난 딸내미가 아니었어. 사랑하는 나의 여인을 되찾으러 오는 거였어. 하지만 저 줄로 갈 수가 없지. 아니야. 이 전기에 닿으면 내가 사랑하는 여인하고 같이 저승에서 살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당신을 데리고 꼭 나가겠어. 와! 난리가 났군. 이 폭죽놀이는 지상에서 보고 싶었는데 굳이 이 지하에서 이런, 이런 거지 같은 이런, 이런, 이런 걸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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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봐야 되는 건가? 어, 오케이, 좋았어. 아, <laughs> 어, 나쁜, 아, 빌어먹을 제작자 이거. 아, 총으로 팍팍 쏘고 싶다 이거. 아, 어, 자기? 자기 맞지? 내 딸은 아닌 것 같고. <laughs> 자, 나는 마치 자동문을 <laughs> 지나가듯이 잘 지나가 볼 거야. 둥글게 둥글게.
아, 진짜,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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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잘 따라오고 있지? 나의, 나의 사랑 잘 따라오고 있지? 당신을 찾는 모험이었군. 뭐야 이거? 어, 자기야! 자기를 구하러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죽어서 지옥에 같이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어? 이 게임의 이름은 뒤돌아보지 맙니다. 정말 돌아보기 전에 이거 그냥 막가 바로. 오케이, 좋았어. 자기, 여긴 어떻게 피해야 될까나? 요시! 좋아, 좋아. 잘하면 살 수 있어. 오케이! 어, 자기 뒤돌아볼게. 안녕. <laughs> 멈춰. 너무, 너무 앞서갔단 말이지. 좋았어. 이 줄을 잡아야 돼. 어? 자기? 헤이, 자기? 이거 빠져나가라고? 아니면 지옥에서 살라고? 말이 돼 이거? 이어는 타이밍으로 빨리. 지금이에요! My honey. 날 지켜봐줘. 반드시 성공할 테니까! 아, 아. 난 이제 남자 구실을 할 수 없게 되었어. 방금 몹시 안 좋은 곳을 맞은 것 같거든. 아, 좋아. 이건 아주 빨리빨리 해야 되는 판인 것 같군. 최고의 스피드를, 스피드를 요하는 판이야. 좋았어. 허니, 이제 나가자. 이곳에서 나가자. 미안해. 방금 발밑을 못 봤어. 어, 오케이. 타이밍이 있는 그런 구간은 이렇게 가면 되지. 어, 왜 더 아래로 내려가는 느낌이지? 무조건 왼쪽이야. 허니? 왼쪽이야, 무조건. 아차. <laughs> 아차, 고드름이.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헉, 밖에 나왔어. 밖에 나왔어. 밖에 나왔어, 여러분들. 어, 성공한 건가? 허니, 허니, 여기서 뒤돌아보면 안 될 것 같아. 밖에 나왔단 말이지. 이, 이 선만, 이 선만 잡으면 돼. 올라가자. 허니, 날 믿어. 잘 따라오고 있지? 당신을 조금 바라보고 싶긴 하지만 내가 왔어. 온 것 같아. 에? 아, 다 죽은 거야 지금? 이 게임 왜 한 거야 이거? 결국 엔딩 따윈 필요 없습니다. 도로시는 물을 먹었습니다.